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헝가리 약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헝가리 약대는 몇 개가 있나요? 그리고 어디가 제일 좋나요? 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십니다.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헝가리에는 네 개의 국립의대가 있습니다. 세멜바이즈, 세게드, 페츠, 그리고 데브렌첸 이렇게 총 네 개의 국립의대가 있으며 이 모든 국립의대는 각각 의대, 약대, 치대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. 따라서 헝가리에는 총 네 개의 약대가 존재하는 것이죠. 하지만 보시는 표에서 알 수 있듯이 우리나라에서 국시원 인증이 난 약대는 이들 중 두 군데입니다. 세멜바이즈 약대와 세게드 약대이죠. 하지만 국시원 인증 여부는 해당 학교를 졸업한 학생이 한국에 들어와서 국시를 도전했는지 여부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추후에 다른 곳도 인증을 받을 수 있는 어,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한국에서 인증난 약대를 좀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럼 두 번째로 알아볼 부분은 헝가리 약대는 몇 년제인가요? 라는 질문입니다. 우선 헝가리 약대는 총 오 년제 과정이며 십 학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 학년인 오 학년, 즉 구 학기에서 십 학기에는 주로 실습과 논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조금 더 구체적으로 각 학년별 주요 커리큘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일 학년 때 배우는 과목으로는 chemistry, 화학, 그리고 biophysics, 생물물리학, anatomy, 해부학, 그리고 mathematics, 수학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학년 올라가서 추가적으로 배우는 주요 과목은 Organic Chemistry, 유기화학, Physical Chemistry, 물리화학, 그리고 Pharmaceutical Botany라는 약재 식물학이라는 과목이 추가적으로 배우는 주요 과목이 되겠습니다. 삼 학년 주요 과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학년 때 배우는 주요 과목은 Biochemistry, 생화학, 그리고 Physiology, 생리학, 그 다음에 Pharmacognosy라는 생약학, 이렇게 이런 과목을 새로 주요 과목으로 배우게 되고요. 사 학년 때 배우는 주요 과목은 드디어 Pharmacology, 약리학을 배우게 되고 어, Toxicology라고 해서 독성학에 대해서도 배우게 됩니다. 마지막 오 학년은 어, 이제 배우는 과목이라기보다는 주로 이제 실습 위주로 하게 되고요. 의무적으로 하는 실습, 그리고 written thesis라고 해서 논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총 오, 오 년 동안 주요 배우는 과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어떻게 헝가리 약대를 준비할 수 있는지, 그리고 헝가리 약대와 어, 다른 국내 약대에 지원하는 방법을 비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